음.
탱 먼저?
탱 먼저.
Yes.
일단 난 탱, 맞아.
일단 시그마 올려요.
나만 안 보여? 아, 됐다.
탱 S는 일단 시그마.
S 시그마.
시그마, 디바, 디바,
시그마 디바.
아니야, 디바 안돼, 디바 안돼, 디바 안돼, 디바 S급 아니야.
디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좀 정리해서 저 딜러 입장에서의 탱커 일 티어, 힐러 입장에서의 탱
아, 일단은 저, 저 생각은 제, 여기서 내 생각 넣으면 나는 일단
음.
내 생각은 하, 이, 이, 이 느낌? 약간?
음.
나쁘지 않은데?
난 이 느낌이에요, 사실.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대체로 비슷해. 근데 난 좀 달라.
어.
많이 달라.
난 이거예요.
아, 오히려 둠피가 너무 하향 평준화됐어. 평가가.
나는 라마 A까지 올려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맞아, 라마도 개세고.
좀 더 올려.
어.
일단 하나씩 하죠. 일단
하나씩 하자. 이게
네네, 아, 네,
시그마 S.
그럼 이게 이게 아이치의 최종 결론?
알겠습니다.
어어.
오케이. 난 이거.
각자의 최종 결론을 만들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에따비부터.
저는 일단은 일단 시그마 S 놔두고
했다.
네.
디바 S로 올려. 윈스 A 놔두고 자리아 B로 내, 낮춰.
어.
그 다음에 둠피 A로 올려.
어.
라인도 A로 올려.
어.
라마트라 S로 올려.
어.
나, 나머지 정커퀸 포함해서 다 D로 떨궈.
이렇게?
어, 이거야.
아, 이거 어 느낌 있네요.
네. 딱, 딱, 딱 보면 이해가 되죠. 제가 왜 족같아 하는지.
예, 예.
그냥 딱 봤을 때 일단 딜러 입장에서 봤을 때 시그마 나오면 너무 족같고요.
네.
방벽, 방벽 때문에.
네.
디바 물면 살 수가 없어요. 매트릭스 키고 막 로켓 발사하면서 오면은 그냥 죽어야 돼요. 라마트라 그냥 진짜 무식하게 주먹질하면서 오면은 그냥 진짜 죽고 싶어요. 진짜 그냥 게임 끄고 싶어져요. 그냥 전 모니터 전원 눌러가지고 끄고 싶어짐. 그리고 윈스턴을 A에 둔 이유, 윈스턴은 약간 디바 하이오한 느낌으로 해가지고 물리면, 물리면 여전히 족같기 때문에 A로 놔뒀고,
D는.
음.
둠피스트도 마찬가지야. 둠피스트 그리고 라인하르트 그냥 비호감이야.
음.
요새 많이 나오고 실제로. 그리고 내가 라인하르트 좀, 좀 기적을 본 게 라인하르트로 서킨 로얄 맵에서 라인하르트를 꺼냈는데 공격 때 그냥 혼자서 돌진 박아가지고 일 층 쭉 가서 자리를 다 혼자 다 먹더라고 라인하르트가.
근데 왜 A죠? <laughs> 어우, 훌륭하네.
그게 가능해 경쟁전은. 라인하르트 단신으로 혼자 들어가가지고 딜라인 다 휘젓고 혼자 방벽 들면서 살아서 돌아와서 그치 그 자리를 먹어주는 게 가능한 플레이.
어. 방벽 드는 게 사기지. 아.
그게 이제 일단 라인하르트를 되게 높게 평가했고요. 자리야 이 새끼 요즘 너무 많이 나오는데 우리 팀 자리야 맨날 에너지 못 채워.
음. 에코 모드.
어, 에코 모드야.
<laughs> 에코 모드 씨.
친환경.
어, 자탄도 맨날 이상하게 박아.
음.
자리야 솔직히 그러니까 좀 든든함이 없어 자리야가. 이게 진짜 세면은 진짜 세고 에너지 관리를 잘하면은 든든한데.
맞지. 든든함은 없지.
그리고 볼 그거 저것도 마찬가지야. 볼은 진짜 장인 챔프라 진짜 존나 잘하면 너무 좋아. 나도 그냥 트레이서에서 같이 물면 되니까.
볼, 볼은 그냥 이 자리가 맞아, 내가 볼 때. 어.
근데 볼이 못하면은 너무 미워.
제일, 제일 족같죠.
너무 밉상이야.
예.
킬뎃은 제일 높아 근데.
어, 그냥 진짜. 어, 그래 맞아. 킬덱달 존나 해 볼하는 새끼들.
그 존나 킹받아.
아니 그냥 모이라야.
<laughs>
이 볼 레킹볼은 탱커계의 모이라가 맞는 게 스탯은,
아니라니까. 스탯이 낮다니까.
아니야, 너 그렇게
볼 스탯
스탯은 항상 좋아.
펌, 펌화해 탱커들.
낮아. 미안한데 디바, 디바 라마트라에 후달려요. 스탯, 스탯 들어가면.
아, 아니, 내 말 들으세요. 내 말, 내 얘기니까 지금.
방벽이 없는데 어떻게 이깁니까?
아, 맞죠.
아니, 아니, 조용히 하세요.
에따비 얘기니까.
지금 제 얘기 중이잖아요. 볼 이거 하는 애들 특징 맨날 안 뒤지니까. 그치, 볼에서 뒤지는 애들이 미친놈이지. 사실 볼에서 죽는 게 왜? 그냥 안, 그냥 굴러다니면서 그냥 대충 밀치고 도망가고 밀치고 도망가고 총 한 발도 안 쏘고 하면은 당연히 스탯이 좋을 수밖에 없지.
야, 그, 그렇게 하면 장인체, 장인챔이 아니지. 그렇게 쉬우면.
그래.
그러니까 이게 볼은 스탯 관리하기 너무 쉬워. 그래서 항상 볼하는 애들이 정치할 때 자기 스탯을 거론하면서 정치를 해요. 근데 아무리 봐도 그냥 모이라가 스탯 정치하는 거랑 똑같아요. 예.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저, 저 짬통 삼 인방 이거는
<laughs> 참다.
여기 짬통 삼인방 여기가 크죠.
예. 아니 뭐 근데 그나마 양보해서 오리사는 C로 놔둬도 돼.
맞아, 우리
맞아, 맞아.
오리사까지는. 어, 이 정도가 딱 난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정커퀸 로드호그는 나오면은 저 그냥 겐지 들어요.
퀸은 딱 남극 one tool인 것 같아 지금 내가 볼 때.
아씨, 휴휴이
남, 남극
아 퀸 나쁘지 않아.
영국이 딱 저건데.
퀸 남극 퀸은 꽤 괜찮아 내가 보니까.
나는 둠피를 아래 하나 낮추고 라인도 아래 하나 낮춰야 돼.
네. 이렇게?
어.
어 그리고 디바 라마 내리고 그리고 자리야 하나 올리고.
네.
난 딱 이 티어표야.
아.
어, 그래? 나랑 완전 다르네 진짜.
잠깐.
시그마가 체급이 높은 거는 무조건 알겠어. 일단 저 새끼 준, 존나 안 뒤져. 존나 안 뒤지고 심지어 혼자서 하는 것도 많고, 그리고 저 궁극기가, 그 궁극기가 아까 언급이 안 되는데 저 궁극기도 생각해보면은 진짜, 진짜 좋은 궁이거든. 저 그냥 피 딱 봤는데 체력 그래 그 피가 절반 이하다.
확정 한 명.
나 그러면 그냥 키보드에 손 떼고 있어야 돼.
어.
아, 근데 저거 그 A 안에서도 등급 나누고 그런 거야?
어. 에, 에.
근데, 근데
왼쪽으로 갈수록 S에 가깝고
어, 순서를 순서를 좀 정해야지.
왼, 이, 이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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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일 티어, 이쪽이 에이 사 티어.
어, 그, 어.
어? 그러면 라마를, 라마를 맨 앞으로 놔야 돼.
라마트라 좀 사기 아니야? 왼쪽 가야 되지 않아?
난 내 기준에서 라마를 맨 앞으로 놔야 되고, 그 다음에 윈디는 좀 비슷한 느낌이고 자리야 뭔가 디바보다 앞에?
그치.
살짝?
아 그래? 자리야 고평가하네 다들.
나, 나,
어, 근데 나랑
난 자리야 쓰레기 같은데.
난 약간 이 느-,
그 나랑 제일 비슷한 듯 그나마?
난 이 느낌이야.
좀 다르긴 한데 비슷한 듯 나랑 제일.
어.
사실 이거 F 만들어야 돼 내가 볼 때.
F는 약간 그냥, 그냥 그냥 퍽 족같다.
어, 그치. F는 그래.
너무 사기여서. 어.
볼 가치도 없다 이거야.
어, 난 딱 이 느낌이야. 어, 굳이 설명하자면은 라마트라는 이게 정말 체급이 정말 높기는 한데 저, 약간 좀 시그마한테 밀린, 시그마보다 좋은 느낌이었거든 나 오히려. 그러니까 시그마가 삼 시즌에는 약간 시, 시, 라마트라한테 살짝 밀린 느낌이었거든. 근접전 인파이트 붙으면은.
맞음.
근데 이게 또 갑자기 시그마 그 강착이 또 괜찮아지고 젠야타 브리기테 막 이렇게 나오니까 라마트라가 그 강착한테 맞으면 존나 아파하더라고. 그래서 애초에 시그마까지 그 거리 붙는 거 자체가 부담스러운데 붙으면 뒤지니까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잡아먹히는 케이스라서 라마나 한 단계 내렸고, 윈자디는 약간 애매한 게 윈스턴을 카운터 치기에는 또 디바가 좋고, 또 디바 카운터 치기에는 자리아가 좋고, 근데 또 자리아 카운터 치기에 윈스가 좋다고 하나 자리아가 단단하면은 사실 저기서 무상성인 이 느낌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렇게 해놨던 것 같아.
오케이.
나 말카 한번 해볼래?
나머지
나 내 말카 제일 궁금하다.
네, 오케이. 저는 일단은 맨 위에 시그마 디바 넣고요.
아, 그치, 디바 넣어야지.
그리고 A에 라마, 윈스, 볼 세 개 넣습니다.
야, 그 볼을
오.
그리고 B에는 자리, 아, 아니다.
넣는다.
둠피까지 A.
저는. 그리고
와
어.
B는, B는 오리사, 자리야,
뭐지? 어잉?
라인하르트까지.
오리사?
그리고
네.
오리사 밑라? 오밋라?
네, 정커퀸,
오밋라요?
네.
정커퀸 퍽. 왜 저게 이제 일단은 시그마 디바는 이- 너무 당연한 거고 A에 라마랑 둠, 윈스, 레킹 넣었는데 둠피가 왜 A냐?
음.
B는 약간 레킹볼이랑 비슷하긴 하거든. 따로 놓을 수도 있고 중요한 건 얘는 레킹볼처럼 하, 하는데 얘는 킬을 딸 수 있어 혼자 에임만 좋으면 어느 정도 충분히 메커니즘만 알면 그리고 이제 약간 그게 평준화되면 충분히 레킹볼처럼 아, 왜냐면 나는 레킹볼이 메인이 아니었잖아.
맞아.
윈스턴 원챔이었는데 요즘 메타 레킹볼 하는데 레킹볼이 개 쉬워. 진짜 솔직히 말해서 레킹볼 안 해본 사람도 해도 좀 쉽다 느낌이야 레킹볼.
맞아.
그래서 둠피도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조정이 괜찮은데
<laughs> 아이치 아이치 프라이드 무너지는 중.
응?
<laughs>
응? 아니 아무 생각 없어 지금.
에임만 좋으면 사실 레킹볼보다 더 좋다라는 생각이야.
응, 응.
아이치 장인 아니다.
그래서 왜
<laughs>
음.
갑자기 이 오리사가 왜 이 개쓰레기 오리사가 왜 D나 C에서 올라갔냐는 이제 둠피랑 레킹을 저지할 수 있는 영웅이 오리사밖에 없다.
그러니까 왜 여기 있어?
내 기준에서는. 난 그렇게 생각해.
아 그래서?
그래서 오리사를 위에 올려놨고 자리아도 약간 디바를 저지할 수 있어서 이제 약간 넣어놓은 거고 라인하르트는 아직 그 포텐셜이 아직 안 터졌어. 그 유저들의 그 생각이 필요해.
음.
그러니까 라인하르트가 메타가 그 운영법이 바뀌었어. 약간 포키나 그 누구지? 그 냉동탕 같이 진짜 사이드로 그러니까 디바처럼 해야 된단 말이야. 정말 자기가 땅으로 기어가서 상대방 딜라인이나 혹은 중앙으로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데 자꾸 사람들이 맨 앞에 서달라고 계속 어디 가냐고 자꾸 이렇게 정치를 하니까 플레이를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계속. 그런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티- 유저들 때문에 힘들어.
그걸 무시하고 해야 돼.
그래서 약간 그 경쟁전 한정에서는 저- 그래도 적어도 그 플레이에 대한 인식이 좀 많이 바뀌어야 돼.
그치.
내가 봤을 때 라인하르트는.
비슷하네 대체로. 난 라인만 딱 저기다 A 올리면 진짜 너무 완벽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 비슷하네 대, 대체로 나랑. 음, 만족스럽네요 제가 다.
난 좀 달라 많이.
네.
일단 나는 S급은 시그마밖에 없고 일단 디바 내리고 그 시그마 바로 밑에 일 티어로 라마트라.
네. 예.
아 라마 사기야. 맞지?
어, 그 시그마 라마 거의 동급급인데 그래도 라마 급이 좀 더 낮아.
라마 존나 좋아.
맞아.
어어.
나 라마 다음에 자리야. 라마 다음에 자리야 놓고 그 다음에가 디바.
음.
디바 다음에 볼둠이 좀 애매한데 나 원래 전에 평가할 때는 볼둠도 여기다 넣었었거든. 근데 요즘 보면 볼수록 좀 평가가 안 좋아지고 있어 지금 볼둠이 나한테. 솜브라가 나오면서부터 더 평가가 안
음, 아 맞아.
맞아.
좋아졌어.
솜브라가 맞아. 솜브라 좀 개빡.
카운터가 좀 명확해 너무.
명확하지. 솜브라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B에서 제일 앞에 윈스턴을 두고 어, 그 다음에 둠, 볼. 아, 오리사 오리사가 존나 애매한데.
C.
근데 우리 오리사 적으로 두고 진 적이 없긴 해.
아 그래, 오리 오리사 어, C, D에 오리사를 둬야 될 것 같긴 하다.
라인하르트는?
C, D 둘 다. 어, 라인이랑 오리사랑 비슷해.
아 진짜?
음 그리고 정커도 C로 올려도 돼.
그래?
라인 뒤에. 이 정도?
오.
왜냐면은
나 퀸, 나도, 나 솔직히 호그랑 동급 아니라 봐, 퀸.
오.
<clears throat> 일단 D는 없어. 내가 볼 때 제일 쓰레기는 호그가 유일무이하고
맞아, 여기가 그 간극이 있어, 여기 지금 C랑 F
그 벽이 좀 있어.
맞아.
사이에 벽이 있어.
C랑 호그 사이에 C까지는 내가 볼 때 경쟁에서 쓸만해 충분히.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내가 생각할 때 C까지도 경쟁에서 상황만 맞으면 충분히 들 수 있는 애들. 근데 호그는 필요한 상황이 없어. 그냥 쓰레기야.
맞아. 그건 쓰레기야.
얘는 그냥 너무 독보적이야. 그냥 그냥 독, 독보적으로 쓰.
그냥 쓰레기야. 어. 말할 가치가 없어 지금 사실. 뺄까요? 그냥 아예 여기 여기, 여기 그냥.
어떡하냐 진짜.
아니야, 그래도 호그 그 저 fucked 호그 저기 자리에 넣어놔야 돼.
<laughs> 그냥 없애자.
일단은 제일 쓰레기고 얘는 그냥 들 수 있는 그 순간조차 아무것도 없어.
어떻게 하냐 쟤. 아.
어 잠깐만.
모든 게 다 밀려. 그냥 라인이랑 오리사 C에다가 두긴 했는데 그래도 위에 애들보다는 성능이 딸리지만 그래도 들 수 있다, C는. 그리고 B는 B는 이제 윈스턴을 내가 좀 평가를 좀 안 좋게 둔 이유가 윈스턴은 지금 충분히 상위권에서도 쓰고 경기에서도 좋거든.
그치.
맞아.
근데 경쟁전 한정으로 나한테 인식이 너무 안 좋아.
음.
왜냐면은 내가 내가 무슨 탱커를 하든 간에 상대 윈스턴이 나오면 일단 만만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laughs> 음.
나도 그래.
음.
그냥 뭐든 팰 수 있어. 예를 들면 윈스턴이 시그마한테 시그마를 잡아먹는다? 아니야. 지금 그냥 강창 맞고 죽어 윈스턴들. 그리고 자리야 하는 거 이길 수 있다? 아니야. 고에너지 자리야한테 그냥 개터져.
또 맞긴 해.
아, 이게 지금 B 있는 애들 문제가 뭐냐면 얘, 얘 셋이 제대로 돌아가려면 무조건 팀에 서브 딜러 트레나 솜이 있어야 되고,
맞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 B가 그거야.
그리고
따라가야 돼.
트레랑 안 어울려.
트레랑 그, 그 트레 솜 하는 애들이 무조건 그 트레 솜을 개잘해서 적 솜브라를 대신 좀 봐줄 필요가 있어.
내가 지금 B에다가
얘네 셋을 운영하려면.
어 내가 걔네들을 B에다가 둔 이유도 그거야. 얘네 셋이서만 할 수 있는 그게 없어. 뭔가 받쳐주는 조합이 나와야 돼 무조건.
맞아.
맞지.
그래서 막 윈스턴이나 이런 애들은 진짜 조합을 완벽하게 갖춘다면은 거의 S급, A급까지도 올라갈 만한데 적어도 경쟁에서 혼자서 할 만한 애는 아니다.
음.
그래서 B에다가 뒀고, 그 다음에 A급은 디바는 원래 전 시즌엔 무조건 S였는데 왜 낮아졌냐면은 일단 시그마나 라마랑 자리야 이 세 명 때문에 지금 낮아졌어.
음.
이 세 명 때문에.
음.
이 셋 상성이 안 좋으니까.
아, 이 셋, 이 셋한테 그냥 디바는
맞아.
맞지? 이 셋한테 맞지?
개털려. 못 이겨.
상성이 안 좋지 이 셋한테.
심지어 디바는 밑에 있는 둠피한테도 조금 약해.
맞아.
솜브라가 많이 나오잖아.
어.
그래서 솜브라가 이 디바, 둠피, 볼 얘네한테 너무 세. 이 좀 기동성 좋은 탱커들한테.
근데 아 형 근데 근데 그건 생각해야 될 게 디바가 그래도 솜브라 상대로 그러니까 볼이랑 둠피만큼 무력하진 않아. 오히려 디바가 걔 더 괜찮을 수도 있는 게
맞아. 진짜
네,
무한 후추딜로
어, 그치. 맞아.
디바 오히려 더 괜찮을 수 있어.
솜브라 찾을 수도 있고.
어, 맞아.
어.
그래서 이제 쟤들보다는 티어가 높아.
어 그치. 그게 이게 맞는 것 같아 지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상대가 윈스, 둠, 볼 이런 거 나오면 그냥 디바로 패면 돼. 솔직히 전 시즌에 디바가 왜 압도적이었냐면은 그냥 나노 디바로 못하는 게 없었어.
맞아.
맞아.
그냥 뭐가 나오든 간에 나노 디바 one tool로 다 밀 수 있었는데 지금 안 돼.
그리고
시그마, 라마, 자리야 얘네한테 너무 밀리고.
그것도 그렇고 원래 키리코 아나조 많이 썼었는데 키리코가 디바한테 되게 많이 먹히는 자 상성이었거든.
맞아.
맞지.
맞음.
맞네.
근데 키리코 이번 시즌
키리코 구려졌어.
안 나와 이제.
줄고 브리 브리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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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오면서 힐러 원컴이 안 돼.
나 그거 생각해보니까 나 그거 때문에도 낮아졌어.
힐러 암살이 죽어도 안 돼.
브리 때문에도 티어 낮아졌어 지금.
어. 어 이게 원컴이 안 나. 그 힐러 암살 존나 많이 하고 다녔거든 디바들이.
음.
근데
어 그냥 태- 맞아.
맞지.
그게 안 돼. 어.
그래서 이거 무조건 경쟁 한정 티어긴 한데 일단은 이 자리야, 시그마, 라마트라도 어려운데 여기다가 브리까지 나오니까 너무 힘들어. 브리, 솜브라 이런 애들까지 나오니까.
음.
이게 다 어떻게 돼? 왜 이렇게 된 줄 알아? 그리고?
이게 원래 호그가 괜찮을 때는 얘네, 얘네 셋을, 얘네 딱 셋 있잖아. 이거 호그 상대로 이거 잡 할만하단 말이야 얘네들이.
맞아, 억제했었어 솔직히.
이게 억제를 했어 이게 셋을 이 호그가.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얘가 죽어버리니까 애들이 올라가 버렸어.
맞아.
아니 호그가 약간 뚜벅이 애들한테 존나 셌어.
맞아.
그러니까 라마트라 원래 라마트라 상대 일진이었는데 지금 라마트라 못 잡, 잡을.
맞아.
이제야 깨달아요.
아까 그 둠피 볼 마그레 없다 그랬잖아. 아까 말카디아가.
응. 어, 어. 아 그것도 호그가 아, 어.
아니야, 근데 지금 강착 올라가고 나서 얘네 막혀 이제. 시그마랑 볼
맞지, 강착 때문에.
아.
찍으면은 강착 때문에 못 이겨요, 시그마.
어 맞아. 아니 안 왔으면 삼 점 오 초면 뭐 하냐고. 강착이 일 점 일 초인데.
그니까,
맞아.
<laughs> 큰 차이 없어.
그니까. 어, 어떻게 할 거야 그거.
지금 그냥 시그마가 얘네 밑에 있는 애들 다 이겨 그냥.
탱커는 여기까지?
그럼 탱커는 요 정도로 할까요?
그럼 다음 힐러?
그냥 이 정도 하고 딜러? 그다음에
힐러?
힐러 먼저 하자, 힐러.
아, 힐러 먼저.